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구일 오늘의 특징주. 통신 엔비디아 노키아의 십억 달러 투자 국내 통신 장비주도 들썩. 에이스테크 기지국 안테나 시장 국내 일 위 기업 이노인스트루먼트 광섬유 융착 접속기와 광통신 계측 장비를 개발 제조하며 해외 시장에도 수출. 빛과전자 광트랜시버 주력 제품으로 공급 RFHIC 무선통신 및 알에프 에너지 분야에서 질화갈륨 반도체 개발 생산 쏠리드. 국내 이동통신 삼 사 모두 장비를 공급하는 국내 일 위 중계기 업체 케이엠더블유 오지 장비의 핵심 기술인 massive 엠아이엠오와 초소형 필터 개발. 전력 아마존 칠조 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투자 기대. 지엔씨에너지 비상발전기 부문 국내 일 위 시장 점유율. 가온전선 엘에스그룹 계열사로 전력 및 통신 케이블을 생산하는 국내 삼 대 전선 제조업체. 대원전선 전력선, 통신선, 광케이블 등 각종 전선류 제조 판매. 대한전선 초고압 케이블 등 전력선과 소재, 통신 케이블 생산 판매. LS ELECTRIC 전기, 전자, 계측, 정보 및 자동화기기 제조 판매 및 유지보수. 원전 미 원전 산업 재편 마누가 프로젝트 부각. 두산에너빌리티 미국 빅테크 기업의 가스터빈 이 기 수주 팔 기 이상의 추가 공급 협상도 진행 중. 강원에너지 미국 에스엠알 프로젝트 참여 부각. SNT에너지 미국 유럽 에스엠알 기업 창원 SNT에너지 방문. 개별주 경남제약 독감 환자 급증에 비타민씨 수요 기대. 삼익제약 하나금융 이십팔 호 스팩과 흡수합병을 통해 상장 후 삼 거래일 상한가.